사도 바울이 이제 우상숭배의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다루는 그 가운데서 우상에게 드려진 고기를 먹는 것, 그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그, 부, 그 부분에 대해서 강한 자라고 하는, 이제 그것에 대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다. 우상숭배가 어찌 실제로 귀신에게 예배하는 것이겠느냐라고 얘기하면서 우상의 허구성을 폭로하고 그것에 대한 믿음 가운데서 그 우상에게 드려진 고기를 먹는 것을 아무러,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또한 더불어서 십 장부터 시작해서 우상숭배는 피해야 할 것이다. 그 근처에도 가지 말아야 된다. 그런 취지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 장 첫머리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는데 멸망당한 이유, 이유의 첫머리에 우상숭배를 두고 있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은 그런 오히려 강하다고 생각하는, 오히려 약해서 우상숭배에 드려진 고기를 먹는 것만으로도 시험에 들어서 흔들리는 그런 약한 사람들보다 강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또한 경고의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상숭배 그거 가볍게 볼 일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십이 절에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니네들이 강하다고 얘기하지만 강하다고 생각하면 그 강함이 너희를 어느 순간 부지불식간에 넘어뜨릴 수도 있다는 걸 우리 기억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사 절에 얘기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피하다라는 말은 마치 화재의 현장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일일구 벨이 눌리면 어떻게 됩니까? 화재 경보가 울리면 반드시 그 자리 가운데서 피해야 하는 것이죠. 그처럼 마치 전염병의 현장이 나타나면 거기에서 급히 피하듯이, 맹수를 피하듯이 우상숭배의 자리로부터 최대한 급속하게 영향력이 혹시 나에게 튈까 멀리 떨어지라는 급, 급히 피하라는 강력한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상숭배하는 일을 반드시 그 불을 피하듯이, 이 급하게 재난을 피하듯이 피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지혜 분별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그러면서 내가 이제 한 가지 논리적인 전개를 하게 될 텐데 그 얘기를 듣고 너희들이 이 우상숭배에 드려진 고기 먹는 것, 그것을 가볍게 여길 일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이제 기억하도록 하, 그런 돕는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됩니다. 그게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 가운데서 성찬 예식과 그리고 구약의 제사를 얘기하고 그리고 이방 제사와 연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이제 우리 성찬 예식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축복의 잔, 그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의 은혜를 상징해서 그, 그 피가 아니지만, 직접적으로 그 피가 아니지만 그것을 의미하는 그 축복의 잔을 먹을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에 코이노니아 하는 일이 일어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참여함이라는 단어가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입니다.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가 원래 본질적으로는 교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이 참여함, 교제라는 말로 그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축복의 잔을 마시면, 성찬 예식의 그 잔을 마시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서 거기에 참여하고, 참여하면서 그리스도와 교제를 나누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스도의 은혜에, 사랑에 이, 그 참여하면서 교제하는 일이 일어나고, 또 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에 참여라는 단어 그리고 친교라는 단어와 더불어서 impartation이라는 단어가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impartation이라는 뜻은 뭐냐면 아, 나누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찬 예식을 하면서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 보혈의 은혜의 영향력을 우리가 힘입어서 나누어 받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참여한다는 건 그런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축복의 잔을 마시면 그렇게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에 들어가고 그리고 그 영향력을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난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떠는, 떼는 떡도 마찬가지다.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찢기신 그 몸의 은혜에 참여하고, 그래서 그 몸이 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분여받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건 영적인 사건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요 뒤에 나와 있는 대로 그분의 떡을 먹으면 우리는 한 몸됨을 고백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몸을 상징하는 한 떡을 떼어서 나누어서 먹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몸에 참여한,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가 되는 일이 그 신비 가운데 일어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고 그리고 한 몸됨을 고백하는 놀라운 역사가 성찬의 예식 가운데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참여하고 영향력을 받고 그 교제 가운데서 힘을 입는 이 놀라운 성찬식의 신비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상숭배도 그런 영향력이 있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로 끌고 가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마찬가지로 십팔 절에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육적 자손, 혈통의 혈통적 자손들도 마찬가지로 성막에서 예배를 드릴 때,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했느냐? 그들이 결국은 제단에서 예배를 드리고 나서 거기에 참여하면서 그 속죄의 은혜를 받고 나서 거기서 또한 먹는 일을 했다. 거기 드려진 화목제물의 이 제물을 함께 나누어 먹으면서, 그러면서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일들이 구약 제사 가운데서 마찬가지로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구 절에 그걸 끌고 이제 들어갑니다. 우상숭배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라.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여러분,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여러분, 그러니까 우상숭배는 결국은 귀신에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 능력이 없는 존재가 아니라 귀신도 영향력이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여러분, 귀신, 귀신, 잘못된 귀신론은 이 귀신은 사람이 죽어서 원통한 영혼이 이 땅 가운데서 돌아다니면서 영향력을 끼친다라는 것은 잘못된 귀신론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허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귀신의 존재를 우리는 무시하지도 않습니다. 이 귀신을 우리는 성경적으로 해석할 때 타락한 천사들의 무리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마귀를, 사단 마귀를 정점으로 하는, 수장으로 하는 타락한 천사들의 무리, 예전 하나님의 군대에 속해 있었던 그 천사들이 타락한 것이 귀신이고, 이 귀신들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들은 결코 열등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이 땅 가운데서 우리를 미혹하고 꾀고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는 그 무리들이 우리들도 그 반란군에 포함되기를 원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일들을 하는 일이 우상숭배의 일입니다. 그래서 귀신에게 우상숭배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고, 교제한다는 것, 참여한다는 것이죠. 교제한다는 것은 서로 어, 이 에, 서로의 시간과 공간을 함께하는 그 과정들 가운데서 그 영향력을 부여받는 일이, 영향력을 받고 참여하고 영향력을 받는 임파테이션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우상숭배 일 가운데서 먹는 일, 나는 거기 가서 머리 조아리지 않았어요. 거기 예배의식에 참여하지 않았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러나 먹는 것도 그 우상숭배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게 참여하지 않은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물론 뒤에 사도 바울이 얘기하면서 귀신에게 드려지지 드려진 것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 채 먹었다는 거, 그건 괜찮은 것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어떻게 뭐 우상에게 또 똑같이 드려진 고기잖아요. 그런데 그걸 알고 먹는 것과 모르고 먹는 것, 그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입안에 들어가서 위로 들어가서 소화되는 거 똑같은 건데 그게 어떻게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의미 부여가 그걸 완전히 다르게 만든다는 것이에요. 모르고 먹은 건 상관이 없는데 우상숭배에 드려진 것이라고 알고 먹, 먹는다면 우리가 그 영향력 가운데, impartation, 그 영향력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는 일 가운데 허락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 의무, 의미 부여를 한 것에 우리가 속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우리 이 삶 가운데서 삶 가운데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예수님 예수님의 성화를 밟는 일을 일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삶을 살, 살아가다가 어떻게 해서 잘못해가지고 예수님의 얼굴이 뭐 그 얼굴이 그 얼굴이 아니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예수님의 얼굴을 발로 밟았다고 해서 우리가 큰 문제가 일어나겠습니까? 지옥 가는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일본에서 배교운동이 일어날 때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을 가려내고 그들을 그들의 신앙을 부인하도록 만들고, 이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들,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서도 시인하는 자들을 죽이려고 순교시키려고 하는 그 상황들 가운데서 했던 테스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성화를 밟느냐 아니냐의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상징하는 그 그림을 밟으면 예수님을 부인하는 거다. 아, 밟으면 살려주고 밟지 않으면 너를 죽이겠다고 얘기하는 그 시험대 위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죽어갔어요. 왜 죽어갔습니까? 그 의미 부여가 그런 거죠. 여러분, 밟는다고 해서 그게 예수님을 부인하는 겁니까? 그런데 시험하는 자가 밟으면 부인하는 거야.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는 순간 거기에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면 예수님을 배반하는 거고 예수님의 사랑을 배반하는 거고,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지. 어떻게 감히 그러고 들어갈 수 있냐. 그러면서 밟지 않고 죽는 길을 선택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의미 부여하는 순간 완전히 그, 이 일이, 이, 이 어떤 한 행동이 달라지는 거예요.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모르고는 먹어도 되는 것이야, 것이다. 그러나 알고도 먹는 것은 바로 우상숭배에 참여하는 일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참여하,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얘기하면서, 앞에는 얘기했잖아요. 우상숭배 아무것도 아니다. 우상에게 드려진 거 그게 무슨 나에게 영향력을 미치겠느냐, 그렇게 얘기했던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다시금 경고하면서 우상숭배는 또한 가볍게 볼 그런 문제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십이 절에 이것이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이게 질투하시는 하나님, 우상숭배를 그래서 싫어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질투하게 하는, 진노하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이죠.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질투하시게 하려, 하시려는 것입니까? 우리가 주님보다 더 힘이 세다는 말입니까? 주님께서 우상숭배를 경고하셨잖아요. 경고하셨잖아요. 경고하신 하나님께서 그걸 모르고 하셨겠냐는 거죠. 우상숭배에 드려진 그 고기를 먹는 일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니까 주님께서 우상숭배에는 그 그림자도 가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예가 누굽니까? 다니엘 아니겠습니까? 다니엘이 이 음식을 가려 먹겠다고 어, 이 잡혀간 바벨론에서 첫 번째 결정을 내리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 음식이 우상에게 드려진 거라는 거죠. 어, 다니엘은요, 우상에게 드려진, 우상 숭배하는 일을 거부했을 뿐만 아니라 우상 숭배에게 드려진 고기를 먹는 일도 거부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우상 숭배에 참여하는 그런 어, 모습과 행동의 표현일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상 숭배는 그 그림자라도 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상 숭배의 고기를 먹었다고, 우상 숭배에게 드려진 고기를 먹었다고 해서 여러분 믿음으로 주님께 이 회개의 기도를 드리면 될 일이지, 그걸 가지고 내가 또 망했다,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다, 나는 벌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도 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우상숭배는 그 그림자라도 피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능하면 좋은 영향력을 받아야 되겠죠. 여러분, 교제는 그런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면, 누구를, 누구와 만나면 그의 영향력 아래 참여하는 것이고, 영향력 아래 참여하면 그의 영향력이 내 삶 가운데 스며 들어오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도 마찬가지고 누구를 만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동시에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께 굳건하게 이 사로잡혀 있으면, 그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로 우리가 굳건하면, 우리가 그분의 잔과 피를, 잔, 잔을 상징, 잔이 상징하는 보혈의 은혜를 먹고 마시고 그분의 몸을 상징하는 그 이 떡을 먹고 마신 그 상황 가운데서 계속 거하여 그 은혜에 힘을 힘입으면 여러분, 우리는 영향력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죠. 여러분, 우리 우상에게 영향력을 받지 않는 강력한 예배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영향력을 계속해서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끊임없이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굳건하게 섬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힘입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세상 살아가면서 사람들과 안 만날 수 없고요, 만나면서 그 영향력을 아니 받을 수 없지만 여러분 또한 더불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오히려 세상 가운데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으니 그 좋은 영향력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으로부터 영향을 받되 세상 가운데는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기도 드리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에게 예배하는 것, 하나님 아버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을지라도 그것을 먹는 것도 경계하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불이 난 것처럼 또 사고가 난 현장을 벗어나야 하는 것처럼 우상숭배 일 가운데는 결코 가까이 가지 말고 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알게 모르게 우리의 삶 가운데 스며오는 이 우상숭배의 영향력을 거부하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예배자 되어서 예배의 영향력, 보혈의 은혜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 그 영향 가운데 아버지 능력을 부여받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굳건하게 선 하나님의 백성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같은 하나님, 하나님의 아버지 충성된 예배자가 됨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향력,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영향력을 끼쳐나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만나는 자들에게 아버지 우리 교제하면서 아버지 영향을 받기보다 영향을 끼치는 그리스도의 사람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